유령을 바라보는 시선, 동양과 서양은 어떻게 다를까요? 동양에서는 유령을 조상이나 원혼의 존재로 인식합니다. 중국, 일본, 한국 등에서는 죽은 자의 영혼이 살아있는 자들과 연결되어 있다고 믿으며 제사를 통해 유령을 달래고 위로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처녀 귀신, 일본의 유령인 요괴, 중국의 강시 같은 존재들이 대표적이죠. 동양에서는 죽음을 맞이한 이들이 현세를 떠나지 못하고 원한을 품으면 귀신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서양에서는 유령이 주로 공포의 대상입니다. 크리스마스 캐럴에 등장하는 유령처럼 죽음 이후에도 남아있는 존재로 여겨지지만 대부분은 미지의 세계에서 온 존재로 해석되며 악령이나 폴터가이스트 같은 괴현상과 연결됩니다. 기독교적 세계관에서는 죽음 이후 천국과 지옥이 존재하기 때문에 유령은 천국으로 가지 못한 방황하는 영혼으로 그려집니다. 죽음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죽음을 삶의 연장선으로 보고 조상의 영혼이 후손을 지켜준다고 믿습니다. 반면 서양은 죽음을 끝이자 심판의 순간으로 여기고 사후 세계에 대한 두려움을 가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시각에 더 공감하시나요?